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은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 산상수훈을 통하여서 산상수훈으로 마태복음 5장부터 7장에 말씀을 해주십니다. 이 산상수훈 마지막 부분이에요. 마지막 부분을 결론적으로 하시는 말씀입니다. 곧 이 말씀을 듣기만 들어서는 안 되고 행해야 된다라는 말씀입니다. 21절입니다. 시작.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아멘. 예수님은 그리스도이시고 또한 주님이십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라는 것은 그분을 우리의 구주로 믿는 거죠. 구원자 그리고 주님으로 믿는 겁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구원자이심만 믿어서는 안 돼요. 그건 반쪽인 거예요. 그걸로는 안 되고 예수님이 우리를 죄에서 또 이 마귀의 권세에서 또 지옥에서 구원해 주시는 구원자 그리스도로 믿고 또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그가 피값을 지불하심으로 우리를 이 피값으로 사셨으니 이제부터는 그가 우리의 삶의 주인, 주님이심을 믿으셔야만 하는 겁니다. 둘 다 믿으셔야 돼요. 구원받은 것은 좋은데 그래도 여전히 내 인생의 주인은 나야 하면서 자기가 왕노릇하면서 살아가는 것, 그것은 믿음이 아니에요. 이제 구원받은 이 은혜의 감격을 따라서 구원해 주신 예수님을 나의 주인으로, 주님으로 모시고 주님의 말씀을 명령으로 받아 지켜 순종하는 것, 이것이 믿음입니다. 자, 그런데 본문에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예수님을 믿는다고 고백을 하는 자들, 구원자로도 믿고 또 주님이라고 주여 하면서 주님을 고백하는 자들. 근데요, 그들도 계속 보니까 다 천국에 들어가지 못한다라는 거예요. 다 천국에 들어가지 못한다. 우리가 주여 주님이라고 고백을 하지만 그래도 천국 못 간다라는 거예요. 왜 그러느냐? 우리가 주여 주님이라고 고백하는 것이 정확하게 무슨 의미냐 이 말이에요. 입술로만 고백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주여 주님이라고 고백한다라는 것은 그분의 말씀을 명령으로 받아가지고 순종하는 것, 그것이 우리가 주님이라고 믿는다라는 고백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21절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아멘. 우리가 주여 주님이라고 고백하는 것은 입술로만의 고백이 아니라 그분을 실질적으로 주님으로 모시며 그분의 말씀을 주님의 명령으로 받아서 행하는 것, 그것이 진짜 주님으로 모시는 삶인 거죠. 그것이 진짜 믿음인 겁니다. 말로만 주여, 근데 여전히 내 삶의 주인은 나고, 말로만 주여, 근데 주님의 말씀은 하찮게 여기면서 행하지 아니하고 내 뜻을 따라서 행하는 것, 그것은 주님을 믿는 것이 아닌 거죠. 스스로 속는 거예요. 천국 못 가는 겁니다. 근데요, 많은 사람이 그렇다라는 거예요. 22절 말씀입니다. 시작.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그 날에, 그 날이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심판의 날, 다시 오셔가지고 참 성도가 누군지 가려내시고, 성도는 골라서 알곡과 같이 골라가지고 예비하신 저 하나님 나라 천국 곳간에 들이시고, 또 불신자와 배교자들은 쭉적이는 곡식들 가운데 따로 구분해가지고 모아놨다가 불로 태워버리는 저 지옥 심판을 이루시는 날, 그 날이 반드시 있어요. 바로 그 날에 예수님 하시는 말씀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한다라는 거예요. 다 예수님을 구주로 믿는다 라고는 하는데, 근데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뜻대로는 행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주님이라고 입은 말하지만은 실질적으로 주님으로 마음에 영접하여 따르지는 않는다라는 겁니다. 그들 가운데 어떤 이들이 있는가 보니까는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을 하며 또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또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 주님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을 하며, 선지자는 기름 부음 받은 하나님의 종이죠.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하나님의 말씀을 위임받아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아 백성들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태어내주는 하나님의 종, 그가 선지자예요. 근데 무슨 바알의 이름으로 또 이방 종교의 이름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을 했다라는 거예요. 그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아멘 하면서 말씀을 받기도 하고 하나님을 깨닫기도 하고 하나님의 뜻을 알기도 하고, 그래서 천국 갈 줄 알았겠죠. 근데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 주의 이름으로 주의 일 하기도 하지만은, 근데 저가 실질적으로 주님을 주님으로 모셔서 주님의 말씀을 따르지 아니하였기 때문에 천국 못 간다라는 거예요. 그날에. 지금은 주의 종인 것 같고 선지자인 것 같은데, 근데 그날에 주 앞에 설 때에는 천국 못 간다라는 거예요. 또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이제 훈련차 그들에게 권세를 부여하시면서 전도 여행을 보내셨습니다. 그랬더니 제자들이 주의 이름을 가지고 가가지고 선포할 때 귀신들이 위에서부터 아래로 막 떨어져 내리는 것을 본 거예요. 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에 이러한 능력이 있구나. 그것을 체험하고 나서 예수님 앞에 돌아왔었을 때 막 기쁘게 보고를 했었습니다. 예수님, 주의 이름에 능력이 있습니다. 주의 이름으로 명할 때 귀신이 쫓겨나더이다. 근데 예수님께서 누가복음 10장에 하시는 말씀이, 귀신이 쫓겨나는 것으로 인하여서 기뻐할 것이 아니라, 귀신이 쫓겨나는 것으로 인해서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너의 이름이 하나님의 책에 기록된 것으로 인하여서 기뻐하라. 이게 무슨 말일까요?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 곧 우리가 생명록에 기록된 것은 아니라는 거예요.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낼 수는 있지만 주의 나라의 생명록에 이름이 기록되지 않을 수도 있는 거예요. 우리가 진짜 기뻐해야 될 것은 주의 책에 우리의 이름이 녹명된 이것이 진짜 기뻐해야 될 일이라는 거예요. 이 땅에서 우리가 주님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낼 수는 있는데, 근데 주께서 우리를 모르신다 하면 이게 정말 큰일 나는데, 근데요 많은 사람들이 그럴 거라는 거예요. 그리고요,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에 능력이 있어서요, 그 이름으로 질병도 치유할 수가 있습니다. 그 이름으로 능력의 일들을 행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러면서도 실질적으로는 주님을 믿지 않는 경우들이 있는 거예요. 그 믿음이라는 것이 뭐냐? 우리가 나도 믿습니다 입술로만이 아니라 행하지 아니하면은 그건 믿음이 아니라는 거예요.
23절입니다. 시작. 그때에 내가 그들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 아멘. 그때에, 마지막 때, 심판의 때, 알곡과 가라지를 갈라내시는 때, 의인과 죄인을 갈라내시는 때, 양과 염소를 갈라내시는 때, 참 성도와 거짓 성도를 갈라내시는, 천국 백성과 지옥 백성을 갈라내시는 바로 그때가 있는데, 그때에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밝히 말씀하신다는 거예요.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한다. 알지 못한다. 그러면서 이어서 하시는 말씀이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저는 하나님이 당신을 알아줄 거라고 생각을 했겠죠. 왜냐하면 주님이라고 불렀고 찾았고 주의 이름으로 많은 일들을 했었기 때문에. 그런데 천국 못 간다라는 거예요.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여야 들어가리라. 그것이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라는 고백이 되는 겁니다. 주님이라고 우리가 믿는 것은 주님의 말씀을 믿고 행하여 따르는 것, 그것이 믿음의 고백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님 믿으면 된다, 분명히 그렇습니다. 근데요, 믿어야 하고 또 행하여야 되느냐, 그건 아니지만, 그게 캐톨릭에서 가르쳐 주는 거지만, 믿는데 행하지 않는다. 우리가 믿었기 때문에 이거 구원은 받아야 되는데 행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거는 구원 못 받는 것 같고, 그래서 그 중간 단계 연옥을 만들어 가지고 뭐 이런 이상한 성경에 없는 이야기들을 자꾸 말하는데, 분명히 우리가 예수님 믿어야지 구원을 받습니다. 여기다 플러스 뭐 알파를 더 붙이면 이거는 이제 잘못된 거예요. 예수님 그분이 우리를 위해서 대행하시고 대속하신 이 사실을 믿어야 구원을 얻는 겁니다. 이것뿐이에요. 자, 그러나 믿는 자는 행합니다. 믿으면 반드시 믿음의 행위가 뒤따라오게 되어 있는 거예요. 믿음과 행위가 따로 있는 것이 아니라 믿음 안에 믿기 때문에 따르는 그 행위가 함께 가는 겁니다. 이로써 우리가 진짜 믿는지를 확인할 수가 있는 거죠. 점검할 수가 있는 겁니다. 두려운 말씀이기도 해요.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교회 바깥에 있는 사람이 예수님을 향해서 주님이라고 고백하지 않습니다. 교회 안에 있는 사람들이 고백을 하는 거예요.
그리스도로 믿는다라고 말하고 주님으로 믿는다고 말하는 사람들, 근데요 그 사람들이 다 천국에 갈 것이 아니다. 오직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가느니라. 13절 14절 말씀에도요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시죠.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이 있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이 있는데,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 크고 그 길은 넓어서 그리로 가는 자가 많다. 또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해서 찾는 자가 적다. 천국 가는 길이 그렇게 쉽지가 않고, 그렇기 때문에 찾는 자도 많지 않고 천국에 많이 가지 못한다. 우리가 보면은 교회도 많고 주일에 교회가 예배하는 사람들도 많고, 근데 그 모두가 다 천국 가는 것은 아니에요. 참으로 믿는 자, 믿음으로 좁고 협착한 길이지만은 말씀을 지켜 행하는 자, 그들이 천국 가는 겁니다. 그게 진짜 믿는 거예요. 오늘 하루를 사는 동안에도 우리가 그리스도로 믿고 주님으로 믿는 자, 믿음으로 주님의 말씀을 명령으로 뒤따르는 우리들이 꼭 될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 붙들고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